그렇기 때문에 20년 동안 돌파를 못했던 자리를 올해 돌파를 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이거는 날아간다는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 9월 8일 불금이고요. 현재 시간 5시 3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주식 어때? 바로 유진로봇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 지금 시장에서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지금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유진로봇을 포함해가지고 뉴로메카랑, 그렇죠? 예, 그래서 현재 뭐 로보로보라든가 이제 로보스타도 이제 후발주로 같이 올라올 수 있고, 현재 지금 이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이제 로봇 관련주가 누구다? 바로 유진로봇과 이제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유진로봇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왜 급등을 하고 있는지, 어디까지 급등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최근에 올라온 기사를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은 두산로보틱스 AMR 기업 인수 소식에 재료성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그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이 재료와 삼성전자 쪽에서 이제 AI랑 이제 그 로봇 이쪽 사업에 3년간, 그죠? 240조 원을 투자를 한다라는 소식도 우리가 좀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삼성이 로봇과 AI에 3년간 240조 원을 투자를 한다라는 또 우리가 기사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유진로봇은 이러한 이제 그 로봇 관련 이제 테마 쪽에서 지금 현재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는 종목이고, 이 유진로봇은 특별히 또 추가적으로 뭐가 있냐면은 이 LGU 플러스 있죠? 예, 그 LGU 플러스랑도 지금 추가적으로 뭐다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재료가 있는 그 종목이 바로 뭐다? 유진로봇이고, 제가 이 유진로봇을 여러분들께 언제 알려드렸냐면은 여기서 제가 직접 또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1번지 채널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 채널의 가장 장점이 과거의 기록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는 제 아래 하단에 걸어놨고 무료로 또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유진로봇을 이때 당시 이제 블로그 레포트를 8월 9일 날 올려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올려드렸고, 그 이후에 이제 그 보시면은 일단 구독자 1000명 이벤트로 이제 유진로봇과 STX 중공업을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올려드렸고, 그리고 이제 이주식 어때 종목으로도 제가 언제 알려드렸냐, 관심 종목들은 골뱅이를 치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이때 당시죠. 보시면은 이때 8월 8일 날, 8월 8일 날 처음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이때 당시, 그죠? 8월 31일 날, 8월 31일 날도 알려드렸다는 것이죠. 예, 그 이후에 또 이제 월요일 날도 한번 알려드렸네요. 그러니까 여러 거의 한 세네 번 이상 거의 주식 로카, 주식스쿨 1번지 채널에 단독 시그니처 종목이 바로 뭐다? 유진 로봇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번 알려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확실히 재료성이 있고 주가가 너무 괜찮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부분이 이제 주가가 괜찮았냐 궁금하실 건데, 일단 제가 전에 그 영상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자, 이제 월봉으로 조금 더 깔끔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월봉을 보세요, 여러분들. 자, 유진 로봇이 2001년도에 처음 이제 신규 상장을 하고 나서, 그쵸? 쭉 빠졌다가 급등하고 쭉 빠졌다가, 자, 중요한 거는 이 라인대를 여러분 돌파를 했어요, 안 했어요? 거의 20년 가까이, 그죠? 돌파를 못 하다가 20년이 넘었죠. 그죠?
여기를 계속 돌파를 못하다가 올해 들어서 2023년도 올해 들어서 보다 돌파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20년 동안 돌파를 못했던 자리를 올해 돌파를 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이거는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충분히 이제 매집을 여기서 했겠죠. 그렇죠? 긴 세월 동안. 전 여기라고 보진 않고요. 예, 여기라고 보진 않고 전 여기서 이제 매물 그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을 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올해 이제 그 제로를 터뜨리고 나서 올라갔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일단은 현재 지금 굉장히 이제 솟구쳤고 거의 뭐 분출했죠. 그래서 지금 지붕 뚫고 올라갔어요. 지붕 뚫고 올라갔고 저는 어디까지 좀 올라갈 수 있냐? 저는 일단은 뭐 현재 지금 15,300원만 지켜주면은, 그죠? 월봉상에서 15,300원만 지켜주면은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제 좀 급등이 보여집니다. 기준에는 15,300원. 그래서 여기서 조정이 좀 나와주더라도, 저는 15,300원만 지켜주면은 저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홀딩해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2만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뭐 3만원까지 올라갈 수도 있지만 현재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 막 그 무조건 홀딩을 하시기보다는 이익 구간에서는 이익을 좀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주식로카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이런 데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이때 알려드렸거든요. 이때. 그러니까 이럴 때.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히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이후에 우리가 같이 세력의 등판에, 세력의 이 등판에 얹어서 같이 슈팅을 맛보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 유진로봇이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제가 또 직접 운영하고 있는 여기 그 주식스쿨 1번지 채널에서 여기서 올려드린 레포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유진로봇을 이 레포트에서 제가 뭘 알려드렸어요. 유진로봇은 지능형 로봇 관련주이고 인공지능 관련주이자 물류 로봇 관련주입니다. 예, 그래서 청소 로봇, 교육용 로봇, ubiquitous home 로봇, 확실히 로봇 전문 생산 업체인 회사가 어디다? 바로 유진로봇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코스닥 224위이고요. 물론 지금은 더 올라갔겠죠. 아무래도 시가총액도 올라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주가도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8월 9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3,481억 원인데, 일단 제가 최근에 시가총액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은 5,289억 원입니다. 예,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했으니 당연히 시가총액도 올라가는 부분이고, 상장 주식수는 3,700만 이상이 되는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동 주식수 비율은 48.68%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지금 누가 이제 지분을 들고 있나 보니까 이 이만토 AG 외 1인이 가장 큰 또 지분율을 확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자, 유진로봇은 어떤 회사냐? 결론적으로 이 물류 로봇 시장의 핵심 요소인 고카트 자율 이동 로봇 사업에 전력을 다할 뿐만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의 구성 요소인 라이다 센서, 슬람 컨트롤러 같은 다양한 제품도 성공적으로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 고카트 자율이동 로봇이 아까 그 기사를 보니까 250kg인가요? 예, 250kg를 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그 자율이동 로봇이라고 합니다. 예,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가장 큰 매출 비중을 거의 100%죠.
100%의 이제 매출 비중을 담당하고 있는 사업이 바로 지능형 서비스 로봇 등 판매 제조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능형 서비스 로봇 사업이 100%의 사업을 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매출 및 수주 상황을 보면요. 보시면은 해외 수출의 매출 실적이 가장 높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출액은 증가를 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영업이익도 이제 증가를 했는데 다만 이제 올해 들어서 적자를 보이긴 했지만 하반기에 있는 실적 발표에서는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당기순이익은 이제 이번 올해 들어서 마찬가지로 이제 적자를 보이긴 했지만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자, 자산과 자본은 뭐 크게 뭐 변동상 없습니다. 그래서 21년도보다 오히려 소폭 증가한 것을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동비율과 부채비율을 보면은 일단 20년도보다는 크게 증가를 했어요. 근데 이제 21년도보다는 소폭 유동비율은 줄어들었고 부채비율은 크게 변동상 없다. 이 정도 우리가 좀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주가로 넘어가지고요. 자, 일봉 차트를 보면은 어저께보다는 이제 거래량은 좀 줄어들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좀 약간 매도에 대한 이제 출회가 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오늘 일단은 외국인 우리 형님들께서 좀 매도를 좀 보였고, 개인들이랑 이제 금융투자 쪽에서 좀 순매수를 보였다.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 그 기관 형님이랑, 그죠? 투신 형님들, 이쪽 이 형님들이 총 순매수는 아직은 들고 있지만 이 물량들이 점점 어디로 가고 있다? 개인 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이 15,300원을 지금 지켜줄 필요가 있겠고, 일단은 이게 만약에 지금 저는 당장 이게 끝났다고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이 15,300원을 이탈하면은 이제 또 투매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만큼 이 15,300원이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월봉상에서 이제 15,300원이 중요한 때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게 이제 분봉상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분봉상에서 제가 3분봉에서 15,300원을 보여드리면은, 그쵸? 딱 여기죠, 여러분들. 자, 여기 딱 보세요. 바로 여기 돌파를 못했고 윗꼬리 달리고 다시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들어오는 부분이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 이후에 15,300원을 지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지켜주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그만큼 15,300원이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중요한 라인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대만 지켜주시면 주면은 여러분들이 홀딩하셔도 괜찮겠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견해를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같이 급등했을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눌려줬을 때 확실히 힘이 들어온 다음에 세력들이 들어왔다, 기업 분석을 하고 이것저것 보니까 확실히 우리 좀 재테크답게 할 수 있는 종목이구나라는 걸 판단하면은 그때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이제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상승 배경에 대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그 자료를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금요일은 제가 FOMC 구성원들의 최근 발언 정리랑 그 다음에 주말에 어떤 것들을 올려드릴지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다음 주 증시 캘린더를 올려드릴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테마와 종목 이렇게 올려드릴 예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테마 어때? 또 로봇 관련해가지고 이제 레포트 자료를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에요. 특별히 이제 주말에는 이제 우리나라 시장 방향성과 흐름에 대해서 제 영상을 촬영해서 이 주식스쿨 1번지 채널에만 올려드릴 것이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방에만 이 채널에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1번지 채널에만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 중에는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또 이제 그 기사들 또 제가 직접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2시쯤에 제가 증시 총정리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제 레포트 관련된 이제 종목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 이런 것도 다 참고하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제가 장 전에는, 그렇죠? 장 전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당일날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또 관련된 관련주들을 정리해서 8시 반 전에, 아침 8시 반 전에 항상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모닝 이슈 체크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날에 이제 글로벌 시장에 관련된 제가 핵심 포인트를 딱 집어서 올려드려요. 그래서 이것만 보셔도 전날에 무슨 일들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제가 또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주중에는 이런 식으로 이 주식 어때? 또 종목을 한 5개 이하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지켜볼 만한 종목들을 우리가 좀 재테크답게 할 수 있는 종목들을 5개 이하로 이제 선별해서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 방은 뭐 리딩방은 아니에요. 리딩방은 아니지만 제가 이제 그 주식을 하실 때 이 방향성을 잡아드리는 길잡이 역할을 해드리는 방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링크는 아래 하단에 걸어놨고요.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